이천십구 년 오월 이일 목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간단히 할 건데요. 오늘은 제가, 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이 그냥 그대로, 그대로 들이막, 들어맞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난번에 사월 말까지, 사월 마지막 주까지 내려갔던 것은, 어, 삼월 마지막에 내려갔던 모습과 판박이, 이걸 큰 걸로 좀 볼까요? 자, 사월 말까지 내려갔던 것은 삼월 말까지 내려갔던 모습과 그냥, 어, 가-, 뭐 비슷하게 보셔도 상관없다 말씀드렸고, 내용이 다시 대신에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하락 내용, 하락 내용 자체가 다른 거. 여기는 우리나라만의, 어, 문제, 이것도 뭐 우리나라만의 문제긴 하네. 성장률 간의 문제가 그렇죠. 성장률은 우리나라만의 문제였고, 그다음에 감사보고서 같은 그런, 어, 개별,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어떤 충격 요소를 줄 수 있을 만한, 외국인들이 좀 이렇게 보수적으로 할 수 있을 만한 환경, 환경적 요건 내려갔고, 보통 이것 때문에는 사월 달에 사월 일일부터 이 주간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고, 칠 년째 올라간다. 그래서 그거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 주째 딱 십이월까지 올라왔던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떨어진 거는 성장률, 환율 문제, 중국 증시 문제로 떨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 또한 성장률은 나 다음에 성장 잘하면 되는 거고, 우리나라 다시 플러스 전환 될 거니까 놔두고 제끼고 어차피 다시 올라갈 문제. 환율 뭐 평생 폭등하겠어요? 환율도 얼마큼 올라올 만큼 다 올라와서 오월 달에는, 오월 달에는 다시, 다시 원화가치 정상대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 정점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고, 이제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면 이제 여기서는 저점 끝난 거죠. 앞으로도 뭐 게, 계속, 어, 안 좋은 쪽으로 계속 간다 그러면 거기서 폭락하겠죠, 추가적으로. 근데 우리나라 성장률이 이 분기에도, 어, 지금보다 더 안 좋은 요건이 된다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중국도, 중국 관련 악재는 뭐예요? 경기부양책, 주, 증, 뭐야, 주식, 저기, 증시 부양책을 축소한다고 했는데, 했는데, 막상 경기 지표를 뚜껑을 열어보니까 일 분기에, 어, 미국만 달리고 중국도 별로 좋지 않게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증시 부양책 필요하다는 입장이 강했기 때문에 다시 중국, 중국도 플러스 전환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제 악재 소멸이 된 겁니다. 세 가지 악재가 소멸됐어요. 그러면 삼, 그러면서 삼 양봉으로 저점 잡고 삼 양봉이 나오는 겁니다.
심리적으로도, 그쵸? 최저치. 지금 이때보다는 지금이 심리적으로, 심리, 이 투자 심리도가 제일 맞는 시기라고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심리적인 요소가 팽배해 있는 시장에서는 투자 심리도가 맞을 확률이 좀 더 높아집니다. 항상 맞는 것은 아니에요. 그때 시기마다 다 다릅니다. 어떨 때는 투자 심리도 아무리 떨어져도 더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렇죠? 어떨 때는 요즘처럼 투자 심리도가 확률이 높아지는 경우도 있고. 근데 지금은 투자 심리도가 힘을 발휘하는 때라고 해서 그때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고, 그렇죠? 며칠 전에도 투자 심리도 보시라 말씀드렸고, 또 평소에 잘 안 틀어놓고, 원래 저는 좀 모니터 아홉 개이기 때문에 다른 데서 다 틀어놨어요. 투자 심리도 다른, 다른 화면에 다 틀어져 있고 다른 것도 다 틀어져 있어요. 참고할 사항은 다 틀어져 있어요. 모니터 아홉 개 저는 삼백육십 도 중에 이백칠십 도가 모니터예요. 제 그 오른쪽 후방과 오른쪽 사이드와 후방까지를 제외한 모든 이 제 그 동선이 다 모니터예요, 지금. 근데 다른 데서 다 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리도를 열어놨어요. 같이 보시라고. 그만큼 지금은 투자 심리도와 연관이 있는 시장, 투자 심리로 심리가 많이 무너져 있던 상황, 그리고 그것도 회복되다가 또다시 무너뜨리는, 시월 달이랑 다른 것은 이때는 심리가 그냥 무너져서 손 쓸 수 없게 만들었던 거고, 그렇게 해서 회복을 시켜놨는데 한번 무너지고 두 번째 또 무너지니까 자꾸만 자꾸만 그 올라올 때 누르는 거 뭐죠? 두더지 게임 같은 거. 자꾸만 올라올 때 눌러버리는 거야. 올라올 때 눌러버리는 거야. 지금 조금만 불안하게 해도 개인들을 쉽게 털어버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투자 심리도가 굉장히 중요할 때라는 겁니다. 폭주하는 종목들이 많이 생기는 것도 개인들 다 떨궈낸 구간입니다. 보통은 기다리다가 급등하면 여기서 다 잘려요. 이제부터 스타트인데 잘려요. 다시 여기서 타야 돼요. 지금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전략적으로 이 종목 잘리지 않게, 차라리 밑으로 윗꼬리 다고 내려와서 다시 가더라도 잘리지 않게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편이 먹을 거리가 좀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시장이고, 그런 트렌드가 지금 형성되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지난번에 이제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에 이어서 바닥에서 바닥에서 모았던 거, 아니, 모으지, 뭐 제대로 모으지 못했지만 어쨌든 바닥에서 들어갔던 거 아직도, 아직, 어이구, 또 아직도 보유 중이고, 그 다음에 케이엠제약 오늘 상한가 들어간 것도 아침에 시-, 일찌감치 상한가 갖고 몇 번 풀었는데 이것 또한, 이것 또한 아직 스타트 걸지는 아직도 바닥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직 스타트 걸지 않고 재료가 좀 많, 많네요. 그러니까 오늘 뭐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그냥 아침에 갑자기 시초가를 그냥 아홉 시 오십팔, 아, 여덟 시 오십팔 분부터 갑자기 땡기더니 그냥 날려버렸죠. 에프디에이 승인 공, 공장 자체가 뉴스 보시면 다 나오는 거니까. 잠깐만요. 자, 물을 아까 전에 동시호가 때 뭘 먹었는데 이, 잠시만요. 어. 하여튼 에프디에이 승인. 그 다음에 지금 미세먼지, 미세먼지가 오늘 어떤가 했더니 어, 갑자기 좀 깨끗했던 맑았던 그 공기가 오늘부터 다시 또 이제 미세먼지 얘기가 좀 도는 것 같아요. 미세먼지가 이제 지금은 좀 더 괜찮아졌는데 아까 아침에만 해도 굉장히 나빴어요. 제주도 쪽하고 광주 지역 쪽, 어, 전라, 전라남도 전 그쪽에서 굉장히 미세먼지 농도가 좀 짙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근데 지금은 조금, 지금은 또 절로 저기 경상도 쪽, 부산 쪽으로 넘어갔어요. 미세먼지가 제주도와 전라도 쪽으로 치우쳐 있다가 지금은 부산 쪽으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부산, 경남, 울산 이쪽으로 넘어간 상태예요. 또, 또 오겠죠. 계속 옵니다. 원래는 이제 인천이나 서울 쪽이 조금, 음, 미세먼지가 좀 많은 편이, 많은 편인데, 음, 오늘은 그쪽은 좀 깨끗했고요. 어쨌든 미세먼지는 지금 뭘 말하고 있어요? 기다리면 또 올 수 있다. 계속 끝나지 않은 재료가 될 겁니다. 홍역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료들이 지금 많아요. 그중 플러스 뭐 추가적으로 이건 강하지는 않지만 뽀로로 보물섬, 뭐 보물섬 뭐 모험인가요? 그런 영화가 애들 좋아하는, 아이들 좋아하는 영화가 개봉이 돼서 어, 흥행까지는 못하고 있어요. 뭐 몇만 명, 몇십만 명 다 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뭐 지금 저거 뭐야, 지금 저거 뭐예요? 영화 어벤져스에 너무 밀리고 있어요. 뭐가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겠죠. 지금 영화는 일단 어벤져스가 너무 독주하는 가운데 지금 후속으로 딱 나오는 것 중에 이제 뽀로로 관련된 거 애들 좋아하는 영화가 왜 지금 이 시기에 개봉이 됐을까요? 어린이날 앞두고 있잖아요. 어린이날 삼 일 연휴 앞두고 있잖아요. 애들 이거 보자고 안 하겠어요? 이거를 좋아할 수도 있지만, 어벤져스를 좋아할 수도 있지만, 얘를 더 좋아하는 애들이 어린애들이 더 많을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조금 이제 성인에서 더 좋아할 수 있고요. 어쨌든 오월 오일 그 시즌 공약해서 얘가 좀 갑자기 흥행, 흥행을 한다고 봤을 때 후속적으로 내용 붙이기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뽀로로 뽀로로 영화 흥행에 따른 어, 캐릭터 상품 매출 증가 기대, 이런 뉴스 특징주 하나로 뉴스 딱 띄워주면 얘 또한 또 가는데 문제가 힘을 또 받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지금 뭐로 해도 미세먼지 갑자기 농도가 짙어져요? 그러면 저번에 나왔던 마스크 관련된 거 띄우기 좋겠죠. 뭘 띄워도 지금 지금 홍역 띄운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홍역 계속 전 세계는 홍역 비상인데 우리나라만 지금 크게 생각 안 하고 있죠. 지금 홍역을 띄우든 미세먼지 마스크를 띄우든 뽀로로 흥행 예상해서 뽀로로 캐릭터 상품 매출 기대 띄우든 케이엠제약은 어쨌든 애들 좋아하는 그 캐릭터 상품을 만들어서 치약, 칫솔, 비누 이런 거 만들어서 판, 파는 기업이기 때문에 캐릭터 상품으로 부각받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지금 후속으로 나올 것들이 지금 쏟아진다는 거예요. 오늘 나온 것은 새로운 거. 여기 보시면 오늘, 오늘 나온 내용은 아침에 <coughs> 아침에 지우고 볼까요? 여기 이거 생산 공정 자체가 미국에서 에프디에이 적합 판정을 받았다. 케이엠제약은 이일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제조 공정에 대한 품질관리 기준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게 여덟 시 오십팔 분, 오십육 분 이때 뜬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가지고 예상치 못한 재료를 뭐 예상할 수도 있겠죠. 예상할 수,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무슨 재료라도 지금 나와야 될 타이밍에서 힘있게 상한가를 만들어내고 아직 후속적으로 원래 나와줘야 될 만한 내용도 뒷받침되고 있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지난번에도 팔지 않았죠. 지난번에 어, 지난번에 여기서도 팔지 않고 하여튼 케이엠제약은 놔뒀어요. 케이엠제약은 제가 어, 지난 육천 원 정도 원래는 단계를 보고 있어요. 육천 원은 가는 종목이다. 예전에 제가 어, 지엘팜텍이라는 종목을 전략적으로 접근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지, 이거 지금 보시면 화면 많이 그려져 있죠. 지엘팜텍이라는 종목을 굉장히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건 이제 스팩에서 합병된 것들, 얘도 마찬가지고 케이엠제약도 마찬가지예요. 스팩에서, 스팩으로 합병돼서 합병된 이유가 뭔데? 음? 굳이 혼자서 상장하기 어려운데 스팩을 이용해서 합병한 거잖아요. 그만큼 주가 부양의 의지가 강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해먹지 않은 스팩주가 바닥에서 매집이 잘 되고 있다. 이거는 공략해줘야 돼요. 근데 언제 갈지 몰라요. 이거는 제가 팔천 원을 제시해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이때, 이때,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이때 들어가서 여기서 한 방에 그냥 들어가자마자 이틀 만에 상한가 이연상급으로 올라왔었거든요. 요날, 요, 요때 들어가가지고 이 매집 구간에서 여기서 한 번에, 어, 이거, 이거 수익 내고 그 다음에도 또 공략하고 또 공략하고 반복해서 공략할 거예요. 강-, 했던 거예요. 그리고 언제까지? 이거는 팔천 원짜리다.
이거는 저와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하면, 이거는 제가 제시해드린 가격이 명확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팔천 원짜리다. 언제 가든 팔천 원은 볼 거다. 근데 진짜로 팔천 원 라인까지 찍고 왔어요. 딱 팔천백삼십 원. 팔천 원은 보는 종목이니까 이거 계속 활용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었어요. 물론 그 위에서는 뭐 팔천 원 접근해서는 뭐, 뭐 다른 거에, 다른 거 항상 이것만 할 수 없으니까 다른 거 하다가 뭐 그 위에서는 잘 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바닥권에서 들어갔다는 겁니다. 바닥권에서 출발 전에, 출발 전에 여기서 진입했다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케이엠제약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바닥에서 꿈틀거리는 구간. 지금 다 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케이엠제약은 일단 어, 그 스펙, 스펙 시절에서 좀 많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육천 원을 하면 일단 일 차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좀 멀리 이걸 다 벗겨낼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주식 모든 종목은 상장되고 나서 어, 처음 만든 고점 다 벗겨내고 다 성장하잖아요. 다 큽니다. 결국에는 얘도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일단 대표이사 강일모 씨에 대한 어, 그 어떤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어, 영업사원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케이엠제약을 한 이십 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 영업사원으로서 딱 일본에서 뽀, 그 캐릭터 상품으로 성공 케이스를 따와서 그걸 보고 우리나라에도 캐릭터 상품으로 뭔가를 만들면 어차피, 어차피 똑같아요. 비누든 치약이든 화학적으로 뭔가를 만들어서 한 거 똑같잖아요. 그 겉에 포장만, 포장만 다른 거예요. 공략 확실하게 애들, 아이들 시장 공략한 겁니다. 타요버스, 뭐, 캐, 뭐, 그다음에 뽀로로 등등을 묻혀, 그, 입혀가지고. 연가시에서 영화에서 나왔죠. 연가시에서. 연가시에서 이제 제약사 얘기 나오잖아요. 조아제약 얘기 나오잖아요. 거기서도 마지막에 김명민이 뭐라 그래요? 똑같은 거다. 약은 똑같고, 그쵸? 겉에만 다른 걸로 입혀가지고 각각의 제약사로 어차피 원료는 똑같다는 겁니다. 원료. 그래서 이 캐릭터 사업이 캐릭터를 입힌 게, 어, 저는 그 매출이 그렇게 줄어들 만한 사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늘면 늘었지. 그래서 성장성 또한 있고, 물론 그것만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부가적인 요소일 것 같고, 앞으로 좀 성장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제약사, 음, 제약사 중에 바, 아, 바닥에 있는 바이오 제약사 중에 나중에 다 큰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거, 그거에 견줄 건 아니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도 다 밑바닥이던 시절이 다 있었어요. 차트를 쭉 여러 번 십 년 전으로 한번 보시면 다 밑바닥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얘를 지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건 얘가 지금 오늘 상한가 갔기 때문인데, 얘보다 지금 더 클만한 바이오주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고 지금 해보고 있는 것들, 우리가 들어가 있는 것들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지금은 굉장히 재미없는 종목이 있는데, 어, 지금 우리가 들어가서 좀 재미없는 구간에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 종목에 대한 미래 가치를 굉장히 크게 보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어떤 바뀐 규정 때문에 모든 제약바이오사들이 이 기업을 이용을 해야 됨, 이용을 해야만 되는 종목이 있어요. 회사가 있습니다. 지금은 당연히 티가 안 나겠지만 앞으로는 모든 제약바이오사들이 이 회사를 거치지 않으면 뭘 할 수가 없어요. 화학적으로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화학 재료, 화학 원료를 사용하려면 무조건 이 회사를 거쳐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앞으로도 좀 비중을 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거래가 없기 때문에 뭐 비중을 싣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종목들이 나중에, 나중에 저 멀리 갈 수가 있, 있다는 겁니다. 어떤 재료들을 제대로 갖고 있는 종목들. 어떤 종목이든 간에 특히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는 정말 옛날에 별 볼 일 없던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셀트리온도 저 바닥에서 놀 때도 많았어요. 지금 과거에 십, 십 년 전만 해도. 응? 보세요. 뭐 만 원도 안 돼. 지금 평가액으로 만 원도 안 되는 이십 배 올라가고 이십, 삼십 배 올라간 거잖아요. 그 당시에 흐름 보세요. 그 당시에도 점상을 이렇게 가는데도 지금 바닥이에요. 이렇게 점상을 보냈는데도, 그쵸? 점상을 보냈는데도 지금 보면 까마득한 바닥이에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지금 제약사들 무시 못해요. 그래서 분석이 정말 필요합니다. 이 종, 이 회사가 과연, 과연 멀리 갈 수 있는 회사인가, 그만한 미래가치 성장 동력이 있나, 그리고 대표이사의, 대표이사가 이걸로 뭔가 빠르게 해먹고 튀지 않고 정말 튼실하게 회사를 성장시킬 만한 사람인가 또 파악을 합니다. 대표이사의 어떤, 어, 신뢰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평가를, 아, 판단을 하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것들을 찾아봐요. 대표이사에 대한. 음. 최근에는 사실 나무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대표이사까지 살, 살, 살펴본 것 중에 우리가 먹다가 말았는데 뭐 그런 것들도 있어요. 대표이사를 잘 살펴보는 것도 나중에, 어, 좋은 도움이 됩니다. 어떤 회사를 성장시키고자 하는 의지를 바, 보는 거기 때문에. 자, 어쨌든 오늘 이 정도 설명드렸고, 시장 자체는 뭐 그래핀 테마주들이 좀 오늘 뭐 날뛰었는데, 음, 테마는 계속, 계속 다른 쪽으로 또 올 겁니다. 계속 지금 우선주도 오늘 지능기업 시리즈가 갔고, 계양전기 이런 것들 움직였고, 삼성중공업 우선주도 돌아가면서 계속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아직까지 사라지지 않았고, 어, 뭐 파이브지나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한 것도 뭐 완전히 죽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이 좀 약해지고 있는 시점이고, 보안 테마주도 다시 올라갈 수 있고요. 로봇도 다시 한번 뛸 수 있다고 봤고요. 미세먼지 갑자기 강해지면 미세먼지도 다시 한번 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테마가 오늘 형성된 거에 너무 집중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 후속 테마 미리 들어가 있고 미리 들어가 있고 미리 들어가 있어야만 내가 지금 다른 업무를 보면서 먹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일단 본업들이 다들 웬만하면 다 있으시니까 그 본업에 집중을 하시다가, 그래야 미리 들어가, 미리, 미리 들어가지 않고 맨날 지금 뜨는 거 따라가면 이십 퍼센트 따라 들어가기만 하면은 뭐 어떻게 하겠어요? 뭐 그 대응이 되겠어요? 나는 지금 당장 회의 들어가야 되는데 회사에서 갑자기 응? 높으신 분이 부르는데 어떻게? 근데 나 지금 이거 이십 퍼센트짜리 좀 찾는데 어떻게? 불안하단 말이에요. 미리 들어가는 항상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완벽하게 지금 뭐 데이트레이딩하는 전업 아니시면, 물론 빠른 매매도 섞어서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개인 투자는 당하지 않으려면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분석해서. 지금은 또 특히 그래야 될 때 같아요. 워낙 개인들을 털려고 하는 종목들이 많고 그런 세력들도 많기 때문에 특히 상한가 같은 거 가면 요즘, 요즘은 굉장히 많이 풀려요. 상한가가 옛날보다 엄청 많이 풀립니다. 자주 풀려요. 한두 번씩은 꼭 풀립니다. 거의 대부분 풀려요. 심지어 전, 어, 전일에 국일제지가 점 상한가를 갔는데도 풀렸어요. 풀려요. 왜 풀릴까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뭐 상한가 풀리는 데에 대한 이유가 뭐 한두 개 있어요. 그러나 최근에 새로 생긴 이유는 있습니다. 최근에 새로 생긴 이유, 시스템의 발달입니다. 시스템의 발달. 매매 시스템의 발달인 거예요. 뭐 자, 뭐 자동 매매를 걸어두는 겨-, 분들도 많고, 로스컷을 거는 경우도 많고, 상한가에서 몇 번 반복 한 세 번 풀리면 매-, 자동 매도가 나가도록 설정되어 있는 것도 많습니다. 기관들이 사용하는 것들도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자동 매도 되게 떼놓는 경우도 은근히 많이 발생합니다. 이런 것들을 트렌드를 이겨내고 하단부의, 하단부의 시스템을 바꿔놓지 않는 이상 과거의 시스템으로는 지금 다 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최신화를 계속 시켜줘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화에 대한 노력도 필요하고, 또, 반, 또, 또 이것 말고도 지금 뭐 상한가에 반복적으로 풀리면 상한가를 갔더라도 매도다 라고 너무나 교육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책에서도 많이 소개가 될 거예요. 책에서 많이 소개되는 내용은 그냥 과거에 그게 맞았던 겁니다. 트렌드 바뀌는 거 설명할 수가 없어요. 활자잖아요. 이미 인쇄된 거 어떡하겠어요. 구십 년도에 발행한 책이 지금 얘기가 맞겠어요? 물론 맞는 것도 있겠죠. 기본적인 건 맞겠죠. 이천 년도에, 이천 년에 생긴, 이천 년에 발행된 책, 이천십 년에 발행된 책 다 그때 시기에 맞춰서 얘기가 됐겠죠. 바뀌는 트렌드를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꾸만, 자꾸만 흐름이, 자꾸만 트렌드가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읽어줘야 돼요. 지금은 상한가에 가면 아무리 강한, 다음에 점상을 갈 수 있는 종목도 첫 상한가에서 풀립니다.
근데 옛날에는 상한가에서 풀린 종목은 약하다고 분석을 해요. 옛날에는, 예전에는 그렇게 보는 관점이 많았어요. 상한가에서 풀, 닿지 않고 풀려버리면 약하다. 그래서 더 강해지기, 더 막 엄청 달리기 어렵다 라고 해서 보통은 매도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자, 자주 풀리면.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은 한두 번 풀어주면서 물량을 흡수해가는 것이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 그거는 뚜껑 열어봐야 되고, 그거는 지나가봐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옛날, 옛날의 어떤 이론으로 틀에 박혀 있으면 안 되고, 계속 지금 시대에 맞게 계속 어떤 트렌드를 잡아가는, 알아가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해드리고요. 자, 오늘 수급은 개-, 외국인들이 육백억대 매수하면서 끝났고, 개인들이 코스닥에서 한 사백억 가까이 팔았네요. 조금 더 팔아줘야 될 것 같아요. 투신이 오늘 연속 접근하지 않은 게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음. 아, 나쁘지 않고요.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뭐 엄청나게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괜찮아. 이 정도만 돼도. 그 다음에 코스피에서도 뭐 개인들이 천억 정도 팔고 외국인 육백억대 뭐 그렇게 어 뭐 폭발적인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선방은 했다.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선물 외국인들 투신이 선물에서 좀 잡아갔네요. 네, 옵션 만기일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뭐 그것도 이제 옵션 추이도 이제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해서 좀 같이 좀 봐줄, 어, 봐드릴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은 이제 곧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았네요. 약하긴 하지, 약하긴 하지만. 그리고 미국에서 오늘 밤 사이에 미국, 어, 막판에 조금 떨어졌죠. 그런 것들은 우리랑 이제 크게 신경, 우리, 우리랑 디커플링이 좀 돼 있어서 우리랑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한테. 어, 에프엠씨에이가 끝나서 그런 건데, 이제 기준금리, 기준금리 인하를 기대했던 시장 투자자들이 기준금리 동결이 되고 또 앞으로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가 되자 실망 물량이 조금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 미국장에서 막판에 좀 떨어진 건 그런 이유니까 우리랑은 조금 별개로 생각하셔도 될 겁니다. 자, 이 정도 볼까요? 내일은 또 금, 금방 금요일이네요. 오늘 수요일에 쉬었더니 어제. 자, 내일 금요일인데 금요일 시장, 금요일 시장이라고 해서 뭐 약하게 생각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사팔공 돌파한 시장이기 때문에 어, 그냥 어느 정도 조정 받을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 약할 것 같지는 않네요. 자, 요 정도. 다른 거 볼 게 있나? 중국 증시 뭐 그대로 뭐 평이하게 끝났고 끝날 것 같고. 자, 요 정도로 마칠게요. 자, 수고 많으셨고요. 어, 뭐 케이엠제약 상한가 다 드신 분들은 아이들, 자녀분들 계시면은 뽀로로 영화 한번 보여주세요. 어린이날 해가지고 뽀로로 한 명이라도 늘려주시고, 한 번 가면 한 네 명씩 늘 거야, 세네 명씩 늘 거 아니에요. 가족 단위로 가면 한번 보여주시고, 응? 주주로서 뭐 뽀로로 치약도 한번 사서 어? 써보시고, 어차피 소모품이잖아요. 치약은 애, 애들 치약 뭐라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뽀로로 그려져 있는 치약도 사용하면은 양치질 안 하려고 하는 이제 애들도 잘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애들 맞춰서 또 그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맛도 맛 또 이렇게 향도 좋게, 그렇죠? 하여튼 뭐 상한가 드신 분들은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어차피 그 주, 주식이란 게 그 회사를 어느 정도 내 지분 가치만큼 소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어떤 행동들을 해주시는 거는 굉장히 멋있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또한 옛날에 제가 주주로서 있는 종목들, 음? 저희 뭐야 마스크팩을 하면 마스크팩도 써보고 막 그랬던 적이 많았어요. 주주총회도 가서 어 해보고 뭐 아니면 무슨 뭐 식품을 만들면은 식품 그것도 좀 사 먹어보고 그랬던 적이 많습니다. 어차피 내 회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나는 지금 이 지분 내 천주, 만주, 오백 주, 천주, 이천 주 요 수량만큼 내가 가진 수량만큼은 이 회사는 내 거다 라는 생각으로 가져야만, 긍정적으로 계속 그렇게 생각하셔야만 그 종목에 대한 그 종목을 어차피 버릴 거 아니면 그냥 버릴 종목, 단타할 종목까지 생각 필요 없어요. 우리가 주력으로 어떻게 생각하는 종목들은 좀 그렇게 하시는 것도 심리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것 또한 어차피 버릴 거 아니면 내가 소유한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어, 결과론적으로 뭐 그게 그걸로 인해서 뭐 주가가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절대로 아니죠. <laughs> 그렇지만 어, 내 심리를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어떤 행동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주주로서 있었을 때 심리적 효과를 봤기 때문인 거예요. 어, 어쨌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소, 홀딩하고 가는 종목들, 소유하고 가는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어, 마칠까요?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